안녕하세요. 워트 주주 여러분. 최근에 주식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워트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모가 육천오백 원이었죠. 지난 시월 이십육일에 상장한 이후에 첫날에는 안 좋았어요. 이튿날에 반등하는 듯 싶더니 밀렸습니다. 삼 일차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갑자기 상한가에 들어가고 그 다음날에도 상한가가 들어가면서 이 연상이 나왔습니다. 이 연상, 우리 주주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공모가가 육천오백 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공모가 대비 두 배 정도의 수익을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 아쉽다면 오늘 코스닥이 사 점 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코스닥 지수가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워트가 조금만 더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전일 대비해서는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이 됐죠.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추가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록 오늘 이렇게 조정은 받았지만 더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모가보다 두 배 이상 수익이 발생해 있지만 급하게 파실 필요는 없다. 조금 더 천천히 보셔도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얼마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는 유튜브 조회수로 돈을 벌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을 복구하시라고, 그리고 수익 나시라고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저는 포스코 디엑스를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난다. 천이백 분이 보셨어요. 이날 장 끝나고 올린 영상인데 정말 다음날 아침부터 이틀 연속 급등했죠. 이날 시가 사만 이천오백 원부터 현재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까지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신 천사백 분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워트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워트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것을 분석하려면 먼저 상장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다가 왜 갑자기 상한가에 들어갔는지 이 이유부터 알아야 되겠죠. 여러 가지 뉴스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정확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어제 아침 아홉 시 오십팔 분에 나온 소식이에요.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실적을 발표했어요. 시월 말일에. 그때 실적 발표를 하면서 앞으로 에이치비엠에 주력하겠다. 이를 위해서 투자를 더하고 증설하겠다고 밝혔어요. 이날만 하더라도 다른 반도체 종목들은 하락했습니다. 대표적인 에이치비엠 관련주인 한미반도체 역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보이시죠? 한미반도체는 대표적인 에이치비엠 관련주입니다. 그런데 신규주인 워트가 갑자기 상한가에 들어갔죠. 상승 이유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생산 확장을 발표하면서 워트가 수혜를 받다. 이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워트는 반도체 포토 공정에 사용되는 초정밀 온습도 제어장비 티에이치씨를 만든다. 워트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을 고객사로 두고 있어서 이번에 삼성전자 확장을 발표함에 따라 투자자의 기대감이 모인 것으로 보인다. 이 기대감으로 상한가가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지금 반도체 업황에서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은 핵심 제품으로 떠올랐습니다. 현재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대세인데 에이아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이치비엠 역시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갑자기 에이치비엠에 이 점 오 배나 투자를 하겠다고 밝힌 거죠. 그 뜻은 앞으로 워트 역시 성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워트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결정적인 문제 뭐냐? 워트는 신규주죠. 신규주는 반드시 겪어야 하는 신고식이 있습니다. 신고식. 바로 뭐냐면 의무 보유 물량이에요. 공모할 때 기관들이 대량으로 물량을 받기 위해서 나는 특정 기간 동안에는 안 팔겠다라고 의무 보유 약속을 합니다. 보통은 짧게는 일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이에요. 그런데 주가가 많이 오르면 일 개월이 지났을 때 수익이 많이 났기 때문에 대량 매물이 쏟아집니다. 그래서 신규주들은 상승하는데 제한이 있어요. 이 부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파로스아이 바이오라는 종목이 상장됐어요. 신규주죠. 칠월 이십칠일에 상장이 됐고요. 상장이 되자마자 팔천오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대략 세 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한 달 정도 기간 동안에. 하지만 한 달 뒤부터 방금 말씀드린 의무 보유 물량이 나온 거예요. 대량 매도가 쏟아진 거죠. 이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밀리기 시작했고, 하필 구월 달에 금리 인상, 시월 달에 중동 전쟁 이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이만 오천 원에서 만 원까지 내려왔어요. 이런 내용은 파로스 여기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신규주 전체에 해당이 됩니다. 워트도 마찬가지예요. 한 달 전까지는 괜찮습니다. 최소 한 달 뒤부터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월 이십육일이죠. 일러도 십일월, 이번 달 말, 이번 달 말부터는 주가가 많이 올라 있다면 어느 정도부터는 여러분들도 매도를 준비하셔야 돼요. 대량 매물이 쏟아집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도 먼저 파셔서 상승했을 때 수익을 확보하셔야 돼요. 수익을 확정 짓는다. 이해가 되셨죠? 의무 보유, 이 물량이 쏟아지면 주가에는 크게 부담을 줍니다. 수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이에요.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워트 영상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릴 건데 지켜보면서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물량 언제 얼마큼 나오니까 조심하시라고 바로바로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그런 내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타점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언제 얼마에 파셔라. 그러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될지 잘 모르시는 우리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얼마에 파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기 때문에 타점이 꼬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놓고 말씀드리지는 않고 원하시는 분들께만 문자로 매도하시라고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신호 문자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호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워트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공시나 뉴스 이런 부분들 확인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언제 몇 주 매도 물량 나온다, 여러분들 이때부터 매도하시라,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착순으로 발송이 되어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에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워트 대량 매물 나오기 전에 저와 함께 매도하셔서 큰 수익 챙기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내려오면 저가에 다시 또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매수 문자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